안녕하세요. 산지직송 중고차 싼지 인사드립니다. 아, 네. 지금 보고 계신 차량 인트로로 조금 짤막하게 보셨을 것 같은데 삼이공 디 M 스포츠 M 모델일까요? 어, M은 아니고요. <laughs> 어, 삼이공 디 ED 모델의 전차주분께서 뭐 배기 그리고 외형 이런 식으로 다 꾸며서 타셨던 차량입니다. 가변 배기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 구독자님께서 저에게 전화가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. 케이비 차차차, 에스케이 엔카 여러 가지 사이트들을 통해서 이제 찾아봤는데 이 차량은 혹시 어떤지 한번 봐주세요 라고 처음에 문의가 왔었는데, 처음에 저에게 문의가 왔던 차량이 이 차량이 아니었습니다. 어, 말 그대로 유령과 같은 차였는데, 그게 무슨 말이냐면 차는 광고에 떡하니 있는데 실제로 찾아봤더니 없는 차, 판매가 됐던 차, 허위 매물이었던 겁니다. 그래서 고객님께 말씀드렸죠. 이 차량은 판매가 되었으니까 다른 차량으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허위 매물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, 아, 그렇습니까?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또 몇 가지 차량들도 또 제안을 해드렸고, 또 역으로 또 고객님께서도 제안을 주신 차량이 바로 어, 이 차량입니다. 네. 어, 제가 먼저 이제 동영상으로 제가 직접 차량을 확인하고 영상으로 다 보내드렸고요. 그래서 그 고객님께서 보시고 동의를 하셔서 무방문 중고차 거래를 하시게 된 사례인데요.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교환된 부위가 앞쪽은 뭐 없습니다. 어, 이 부분 양쪽 휀다는 탈부착이 들어가 있었던 적은 있지만 이게 뭐 교환을 했다거나 사고로 인한 교환은 전혀 아니라는 거 말씀드릴게요. 네, 캘리퍼도 M 캘리퍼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그냥 겉모습만 M처럼만 보이게 만든 게 아니라 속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았다라는 것도 그 전차주의 성향이 어떤지를 좀 알 수 있는 어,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 에롤라, 어, 백미러 같은 경우도 크롬으로 해서 굉장히 좀 유니크하게 잘 꾸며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무엇보다도 실내 보셨던 그대로 실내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. 현재 주행거리는 보시는 것처럼 구만 칠천육백 킬로미터대 달리고 있는 실매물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천십오 년 등록되어 있지만 형식 모델은 이천십육 년 형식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진짜 깨끗하네요. 문콕 하나 없고요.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전차주분은 자동차 업계에서 일하셨던 분이고요. 그래서 이 차량 관리 상태가 굉장히 깔끔하다라는 게 굉장히 큰 자랑거리가 아닌가 싶습니다. 트렁크 한번 볼까요? 유일하게 이제 뒤에 교환이 있는 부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트렁크 부분인데요. 트렁크가 교환이 되어 있고, 그리고 뒤에 백판이라고 해서 트렁크 범퍼와 이제 지지해주는 이 맞닿는 부분이 충격으로 인해서 약간 찌그러져서 예, 그, 이 부분은 교환을 했습니다.
이걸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, 여기까지 데미지가 갔다라고 하면 이 부분이 굉장히 네, 찌그러져 있거나 폈던 흔적, 흔적이 있을 거예요. 그만큼 큰 사고였냐 아니었냐를 보는 건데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천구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. 고객님께서 만약에 마음에 드신다라고 하면 지금 엔진 오일이라든지 소모품 전부 다 확인을 해서 개신고까지 가져다 드리는 서비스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! 시운전이라든지 이런 거 다 마쳤고요. 맨 앞으로 빼서 이렇게 차를 보았습니다. 차 상태 어우 예쁘죠? 어, 왜 이렇게 커 보이지 차가? 날씨 좋네요. 짠! 타이어 공기압. 이게 만약에 확인을 하지 않고 고객님한테 그냥 갔다. 솔직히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. 타이어 공기압 타 손실, 공기 넣으면 되죠. 하지만 어 이런 것도 확인 안 하고 가져왔어? 라고 될 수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확인 작업이라는 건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다. 엔진 변속이라든지 어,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달려주는 이 모습. 차를 정말 진짜 흔한 말로 우리가 차를 병적으로 관리하시는 분이 있어요. 막 결벽증 있는 것처럼 막 진짜 막 먼지 한 톨 용납 못 하시는 분들, 아마 그런 부류의 차 중에 하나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 이유가 뭐냐면요. <laughs> 보세요. 핸들도 다 바꾸시고, 그리고 뒤에 보시면 공기청정기까지 <laughs> 떡하니 이제 설치해서 쓰셨던 거예요. 보통은 그냥 이거 빼 가시는데 이것까지 붙여서 그냥 파셨구나. 자, 이 영상은 고객님께 다 보여드리고 카카오톡으로 전송해드리는 그런 영상, 영상입니다. 네, 카센터 썬모터스라는 곳을 향하고 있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고객님께 보내드리는 영상이고요. 제가 리프트 다 띄워가지고 하체는 미리 다 본 상태고요. 정말 깨끗하고 깔끔한 상태입니다. 여기 보시면 드럼이라는 곳인데, 여기 이 끝에 부분, 녹, 이게 녹이 아니에요. 이 부분하고 여기 면 부분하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 층이 많이 지는 부분, 그러니까 어, 안에 깊이가 좀 많이 느껴진다 손으로. 그러면 진짜 드럼이 많이 닳았다라는 건데, 하, 새 겁니다, 새 거. 잠깐만 내가 할게. 커버 제거하고, 어우, 진짜 깨끗합니다. 예. 보이시죠? 예. 기름 한 방울 샌 데가 없고요. 예, 냉각수라든지 뭐 각종 오일류들 다 상태도 좋고, 예, 슬러지 없이 깨끗합니다. 마지막으로 라이트. 라이트가 잘 나오는지 깨진 데 없는지, 이 라이트 굉장히 비싸거든요. 출고하기 전에 꼼꼼하게 한번 확인해 드려야죠. 예. 공기압까지 이제 한번 확인하고, 앞쪽으로 가서 네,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어, 고객님 계신 곳으로 토요일날 이 차량을 출고를 할 예정인데요. 그래서 이제 고객님께서 웃으시는 모습으로 이제 맞이하실 수 있도록 저 역시 준비를 잘 하고 있고, 갈 때 서비스 차원에서 또 주유도 가득해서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싼지였습니다. 네. 시운전부터 네, 차량 리프트까지 다 했고요. 네, 아마 만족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토요일날 뵙겠습니다. 고객님께서 먼저 요청을 주셔서 탁송을 제가 오늘 저녁에 보내드리게 되었는데요. 원래는 제가 내일 모레 토요일에 가기로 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고객님께서 좀 더 빨리 받고 싶다라고 하셔서 직접 안 오셔도 되니까 탁송으로 좀 보내주십시오 라고 해서 제가 탁송으로 오늘 좀 올려드리는 그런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. 고객님께 카카오톡이나 이런 영상 자료, 그리고 어, 전화를 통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다 말씀을 드렸고 결제까지 다 마무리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꼼꼼하게 확인을 하고 그리고 출고를 또 해드리는 그런 싼지의 센스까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네, 기사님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가실 때 아까 전화 드렸다시피 금연하시는 건 아는데요. 네, 네, 자, 천천히 좀 잘 좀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고객님 이 차 타고 부자 되셔야 됩니다. 전화 드릴게요. 네. 아, 네, 고객님.
예, 방금 받아가지고요.
차량 받으셨어요? 네네.
지금 저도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시운전하셨어요? 꼼꼼하게 저 확인하고 뭐 다 카센터 가서 점검해서 영상 다 드렸는데 일단 지금 현재 전반적으로 좀 마음에 드세요?
예, 예, 예. 예, 예. 차량 되게 괜찮네요. 시운전하는데 잡소리도 없는데 너무 괜찮은데, 생각보다는.
아, 그러세요? <laughs> 네.
네, 너무, 그 아까 전에 저 그 전화하셨을 때 또 올리신 거 보고 있었거든요.
아, 그래요? <laughs>
네, 또 제 얘기 같아가지고 또.
아, 그러시구나. 일단 제가 항상 해드리는 말이 있는데 그게 뭔지 아실 거예요.
예.
이 차 타시고 더 돈 더 많이 버- 버시고 부자 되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
아, 그, 예, 예. 예, 예, 예.
혹시라도 타시면서 뭐 문제점이 있거나 하면 연락 한번 주세요.
예. 아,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세요.